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리에 있어서 라켓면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발리의 어, 중요한 포인트는 어, 컨트롤입니다. 우리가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는 음, 임팩트 순간에 라켓을 조정하게 되면은 컨트롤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다테 크룬 선수가 보여주듯이 백스윙 동작에서 이미 임팩트 되는 그 임팩트 때의 라켓 면을 형성하는 그 동작을 피니시까지 이어주면은 안정적이고도 컨트롤할 수 있는 발리를 할 수 있습니다. 발리의 스윙은 음, 간결해야 됩니다. 네트 앞에서의 상대방의 볼이 빠르게 날라오기 때문에 스플릿 스텝 이후에 작은 백스윙으로 어, 상대방 볼을 몸 앞쪽에서 컨택을 해야 되는데, 이때에 임팩트 면의 형성이 중요합니다. 포핸드든 백핸드든 백스윙 동작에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팩트의 임팩트 시 라켓과 볼이 접촉하는 라켓 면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백스윙 동작에서 이미 만들어진 임팩트를 몸 앞쪽에서 그대로 앞으로 나가주게 되면 어, 임팩트가 견고해져서 안정적인 발리가 됩니다. 다시 쉽게 말씀드리면은 백스윙 동작에서 임팩트 면을 만들어서 몸 앞쪽에서 볼을 마중해서 나가, 나가는 것입니다. 발리에서 라켓 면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시원해졌습니다. 어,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